내가 진짜 어쩔 수 없이 똥을 먹게 됐거든? 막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남친구가 유콘 똥 먹으면 병 걸려 이러는 거야. 나 이제 나가야 돼. 이제 노트북 놔야지 이러면서 <laughs> 남친구 내 노트북 어딨어? 라고 보니까 여기 있어 하고 딱 봤는데 바이오스인지 이거 업그레이드 하라고 막 하는 거야. 이거 기다려 이러면서 이제 그 시계를 보면서 남친구 그냥 나 노트북 안 가져갈래? 이렇게 말하는데 아니야 유콘 이거 가져가 이러면서 그러는 거야. <laughs> 그때 나가는 시간이 4시 1분이었어요. 14분 남은 거죠. 그래가지고 제가 부랴부랴 택시를 타가지고 기사님 저 15분 기차예요. 빨리 가주세요. 빨리 이러면서 해가지고 호다다닥 달려서 기차에 딱 들어갔는데 기차가 이렇게 서 있는 거야. 안돼 내 기차 이러면서 달려가는데 왕 <laughs> 놓쳤어. 자, 그래서 다음 날이 됐습니다. 이제 강릉으로 이동을 했어요. 왕. 강릉역에 딱 도착하니까 저희가 교통편을 잘 몰라서 그냥 택시로 이동을 해서 애들이랑 합류를 하자. 여기 택시 정류장에 택시가 한 대, 두 대 이렇게 조금씩 들어와요. 근데 사람이 엄청 많아. 그러다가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말을 했어요. 이렇게 줄이 많은 거 보니까 예전에 춘천에 살 때가 생각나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요. 사람들이 오래 기다리고 있으면은 옆에서 카카오 택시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를 봤었다 이러면서 슬쩍 이제 얘기를 했어요. 유콘 그거 하고 싶어. <laughs> 이제 의어한테 그거를 하고 싶다고 말은 못하고 그런 적이 있었어 라고 하면서 이제 눈치를 봤어. 그랬더니 의어가 그럴 수 있지라고 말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은 나 카카오 택시 불러볼까? 슬쩍 핸드폰 꺼내가지고 카카오 택시를 이제 불렀어. 띠딩 하고서 잡힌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의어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이러면서 <laughs> 호다다다닥 하고서 달려가지고 여기 서 있었어요. 히히 너무 좋다 이러면서. 그래가지고 이제 딱 갔더니 택시에서 내리니까 저 멀리 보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넷이 얼싸안고 동기동기 동기동기 한 다음에 이마트로 갑시다 라고 했습니다. 야 카트 카트 가져와 이러면서 막 카트를 이제 끌고 가는데 우리 뭐 먹지 뭐 먹지 하는데 야채 코너가 있었어요. 야채 코너 갔는데 다 취향이 너무 달라. 난 깻잎이야! 무조건 깻잎을 먹어야 된다고 이러면서 깻잎을 사. 나는 양배추 이러면서 그 약간 노란 배추. 나는 저거 먹을 거야. 큰 상추. <laughs> 의어야 넌 뭐 먹을래? 근데 의어는 나는 풀 안 먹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요거를 다 놨어. 아, 고추랑 마늘도 샀어요. 맞아. 근데 고추랑 마늘은 저희는 안 먹고 케찹이가 당연히 고기를 먹으면 고추랑 마늘을 사야지 이러면서 고추랑 마늘도 이제 이렇게 쇽 하고 나왔단 말이에요. 그때 내가 말을 했어. 그거 사면은 케찹이가 다 먹어야 돼 이랬더니 그래? 이러면서 이제 청양고추와 마늘을 이제 샀습니다. 결국에 고추랑 마늘 뜯지도 않았어. <laughs> 아무튼 샀어.
<laughs> 그리고서 이제 고기 코너로 이동을 하는데 케찹이가 너무 싱글벙글하게 돼지고기 구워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좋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근데 그 옆에서 이제 유콘이 나 돼지고기 못 먹는데? <laughs> 나 고기 먹으려면 소고기 쬐끔 먹어야 돼 이러면서 얘기했더니 갑자기 케찹이 동공지진. 소고기를 사야 된다고? <laughs> 정말 눈이 흔들렸어. 그러면은 유콘이가 먹을 소고기 조금 사고 돼지고기도 사. 돼지고기도 먹으면 되지 이러면서 해가지고 맞아 그러면 해산물도 사자 이러면서 <laughs> 이거 맛있겠다 이래가지고 넣었어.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러면서 이것도 사고 해산물 하면 회지 회 이러면서 회, 돼지고기, 삼겹살, 목심, 항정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사고 있는데 갑자기 케찹이 그러는 거야. 고기가 너무 적어 보여. 고기를 더 사야겠어. 이렇게 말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삼겹살을 2개를 더 샀어. 갑자기 메뉴가 휘황찬란해졌어요. 이제 계산을 하는데 딱 계산대 너머에 타코야키 파는 거예요. 타코야키. 나 시골에 살아서 타코야키 못 먹어 이러면서 이제 막 찡얼찡얼했어요. 얘기를 했더니 머스이가 그래 그거 사자 이러면서 이제 애들도 나눠 먹어야 되니까 2박스 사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러고 있었는데 그 옆에 탕수육을 파는 거야. 케찹이가 나는 탕수육이 먹고 싶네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까지 총 비용이 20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. 그리고 택시를 타고 이제 숙소로 이동을 해가지고 고기를 바로 먹기 시작했습니다. 짜잔! 저희가 구워 먹은 고기. 그래서 다 먹었느냐? 라고 말을 해주시면은 다 못 먹었습니다. 이게 다 남았어요. 그래가지고 치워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아저씨한테 전화를 드렸어요. 비닐 좀 큰 거 주셨으면 좋겠어요 했더니 이제 사장님이 오셨더라고요. 그러다가 저희 고기를 남은 거 보시고는 아이쿠 이렇게 아까운 고기를 다 남겼네 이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새 고기를 사장님을 드리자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사장님한테 이 고기를 드렸습니다. 아저씨가 좋아하셔서 방끄 좋아요. <laughs> 네, 밥을 먹었을 때 했던 얘기가 재밌어가지고 우리 VS 게임 할래? 이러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하고 막 있었거든요. VS 게임 하니까 생각나는데 이러면서 막 너네는 초능력이 생기면 어떤 걸 갖고 싶어? 라고 하니까 갑자기 테이블이 조용해진 거예요. 나 나 나 나 이러면서 나는 하늘을 나는 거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케찹이가 가성비가 좋지 않아 이러면서 <laughs> 손가락을 흔드는 거야. 그 순간 이제 깨달아지고 아 순간이동이 좋겠어. 그게 더 훨씬 효율적일 것 같아. 나는 그걸로 개인 텔레포트 사업을 할 거야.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바로 둘이 마약 운송 그걸로 잡혀가가지고 죽을 때까지 이용당한다 막 이러면서 겁박을 주는 거야. 너한테 갑자기 칼 들이대면서 저 이러지 마세요 이러는데 손에 그 수상한 봉지 빨리 이동해 이렇게 말하면은 죄송해요 이러면서 범죄 연루되면 어떡하냐고 막 이러면서 그러네 안 되겠네 이러면서 나는 타임 리프를 하고 싶어 이렇게 말했어요. <laughs> 바로 제가 공격했죠. 그러면은 미래가 바뀌어버린다고. 그러면 너가 원하는 곳으로 올 수가 없어 이러면서 막 말을 했어요. 그랬더니 맞아 맞아 너 나비 효과 알아? 나비 효과? 이러면서 나는 시간을 멈추는 능력을 갖고 싶어 이러는 거예요. 회사 가기 전에 좀 더 자고 싶어 이러면서 <laughs> 라고 했더니 이제 제가 말했어요. 야, 그러면은 우리 40살 됐을 때 너 혼자 80살 돼 있어. 막 이러면서 <laughs> 서로의 초능력을 막 부숴 부숴. <laughs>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막 떠들고 있냐 이러면서 막 하는데 또 조용해졌어요. 그러다가 VS 놀이 하자, VS 놀이 이러면서 제가 안 먹었어요. 안 먹었는데 저를 닮은 사람이 먹는 사진이 인터넷에 뿌려진 거예요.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제가 먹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두 번째는 아무도 모르는데 먹어야 돼. <laughs> 나 안 먹을 거야. 한 사람이라도 내가 안 먹었다는 걸 알아주면 괜찮을 것 같아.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그거 안 돼. No no. 가족이나 남친콘도 안 믿어. 봐봐, 너가 미국에 왔어. Look at she! <laughs> She eat poo! 막 이러면서 막 저를 수근수근 한다는 거예요. 어딜 가든지 따라온다고. 그렇게 하니까 갑자기 제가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<laughs> 너무 창피해. 나 먹을래. <laughs> 유콘이 똥 먹는데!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야. 그 다음에 잠깐 현재로 돌아와서 남친콘한테 그 얘기를 해줬어요. 내가 진짜 어쩔 수 없이 똥을 먹게 됐거든? 막 얘기를 했어요. 남친콘 유콘 똥 먹으면 병 걸려 이러는 거야. 근데 1번이 너무 사기 아니야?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전 세계 사람이 나를 안다는 거잖아. 이거는 유튜브 조회수만 해도 터진다는 거죠. 그쵸? 월드 유콘이 되는 거지. 그리고 나는 똥도 안 먹었어. 그 정도 오해 살 수도 있지. 전 세계 사람이 나를 안다는데 내가 뭘 해도 돈이 다 될걸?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근데 내가 똥 먹었다고 사람들이 아는데 아이 무슨 상관이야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야. 오 이러면서 아무도 모르게 <laughs> 먹고 병 걸리고 <laughs> 유튜브 각도 버리고 병까지 얻게 되는 유콘의 선택. <laughs> 아, 잠버릇. 저희가 이제 모이면은 잠버릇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머쓰기의 잠버릇 중에 하나가 이런 소리를 내요. 이런 소리를 내는 잠버릇이 있어요. 저는 이제 끌어안기가 있어가지고 유콘이랑 자면 진짜 답답해 이러면서 <laughs> 목에다가 쑥 하고 손을 얹고 다리도 안쪽으로 이렇게 <laughs> 넣어. 그냥 바로 숨결. 으, 괴로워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아니야, 나 요새 고쳤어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죠. 남친콘이 워낙에 땀이 많다 보니까 제가 남친콘한테 이렇게 하면은 축축해지는 거지. 그래서 스스로 떨어져 나와. 아, 별로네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이 생물은 위기 상황이 되면 <laughs> 수분을 배출해서 <laughs> 적을 떼어냅니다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니까 제가 씻는 시간이 기니까 1번으로 유콘이 씻었습니다. 제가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옷을 다 이쁘게 입었어요.
그 다음에 이제 케찹이가 김치찌개 끓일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여기 현관 하나가 있었거든요. 여기 공간에 조그만 부엌이 있고 여기가 이제 신발장이에요. 저랑 머쓰기가 이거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신발장이다 보니까 신발 냄새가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케찹아 냄새 조심해 라고 하는데 얘가 <laughs> 무슨 냄새? 하고서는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. 예상한 반응이 안 오는 거야. 케찹이 코 막혔나 봐 이러면서 이제 둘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<laughs> 케찹이가 다시 들어오면서 <laughs> 이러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야 대답 안 하길래 냄새 못 맡았는지 라고 했더니 케찹이가 <laughs> 숨을 참아가지고 대답을 못했대. <laughs> 김치찌개 끓여와가지고 이제 저한테 말했습니다. 유콘이가 제일 사람같이 입었으니까 햇반 돌려와 이러면서 말을 했습니다. 그래 동물인 케찹이는 여기 있어 이렇게 말했더니 케찹이가 뭐라고? 이러면서 발로 <laughs> 제 머리를 이렇게 팍 했는데 제가 그때 셀카를 찍고 있었거든요. 그게 순간적으로 사진이 찍혀가지고 픽 날라오는 그 장면이 찍혔어. <laughs>